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렇게 말씀의 은혜로운 시간을 가지게 된 것 참으로 감사함을 올리고, 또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어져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능력이 임하시는 복된 시간이 꼭 되어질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 어, 말씀을 볼 것 같으면은 그 안에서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어, 분이 나옵니다. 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들은 부부인데 어, 브리스길라가 아내이고 아굴라가 남편입니다. 그런데 남편인 아굴라는 유대인이고요. 어, 또 어, 아내인 브리스길라는 로마 명문 가정의 출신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의 이름이 한 번 나오는 것도 아니요, 아, 다섯 번, 여섯 번 나오는 그런 아, 신약 성경에서 이렇게 아내 이름까지 아, 여섯 번이나 나온다는 것은 대단히 아, 참 어, 흔치 않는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분들이 에, 하나님 앞에서 당시의 모든 성도들에게 귀감이 되고 또 영향력을 크게 끼쳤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고서 어찌 아, 한 번 이름도 나온 것도 참 대단한 영광인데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 나온다는 것은 아, 참으로 어, 대단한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훌륭한 제자들 중에서도 아, 결혼했는 제자들이 있지만, 그러나 그 제자들의 이름에 아, 아내의 이름이 나온 것은 없는 것을 아, 볼 수 있죠. 아, 그래서 오늘 저는 아, 교회에서 아, 사모님의 위치, 사모님의 위치, 오늘 브리스길라가 아, 그 어, 행하는 일을 보면서 아, 그 남편 아굴라를 어, 무척이도 어, 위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자기의 본국을 버리고 남편의 아, 나라로 이렇게 에, 오게 된 것, 아, 참으로 대단한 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가 아, 말씀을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어, 교회의 사모 문제입니다. 교회 사모의 처신 문제인데, 사모의 위치, 사모의 위치는 아주 애매모호합니다. 사모가 어디에, 어떤 자리에 있느냐, 무슨 일을 하느냐, 아, 그것을 살펴볼진데, 참으로 사모님은 교회 집사도 아니요, 권사님도 아니요, 전도사님도 아니요, 오직 사모입니다. 사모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말이 많이 나옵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 평신도로 있을 때 집사님들과 장로님하고 어울리면은 자연히 나오는 것이 교회 이야기입니다. 교회 이야기에서 빠지지 않는 것이 이제 교회 이야기 나오면, 어, 교회 목사님 이야기, 어, 그 뒤를 따라서, 어, 사모님에 대한 이야기가, 어, 등장을 합니다. 아, 그래서 사모님에 대해서 사모님은 교회의 분위기를 망치느냐 아니면은 분위기를 살리느냐 많은 영향이 있는 것이 사모의 영향입니다. 사모는 교회의 분위기를 잘 살려나가는 그런, 아, 사모님이 되셔야 되는 것이지요. 어, 그런데 어, 성도들, 우리, 어, 평신도로 있을 때에 모여서 이야기 가운데서, 어, 어떤 성도는 이런 말 저런 말 합니다. 어, 교회에서 사모가 예배 마치고 나서 모든 성도들에게 인사하는 문제에 대해서 많이 걸려들읍디다. 거기에서 왜, 왜 그러냐? 사모는 사모의 위치, 자리에 지키면 되는 것이지 왜 설교하고 내려와서 모든 성도들에게 인사하는 목사님 곁에 딱 서서 그렇게 인사를 받고 하고 있느냐 이겁니다. 그 자리에 있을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사모님이 자기 자리도 지키지 못하고 자기의 위치도 모른다고 그렇게 비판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오느냐 할 것 같으면은 사모라는 그 직무, 그 임무, 그것은 교회에 대한 직무, 의무가 아닙니다. 아니고 목사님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 그 의무지, 그 직무지. 교회에 대해서 사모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그런 법적인 조항, 총회법의 조항이 없습니다.
총회에서 목사의 아내는 어떻게 불러라 하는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저 어, 결혼하면은 아내가 되는 것이고, 뭐 아내가 되었다 되는 가운데서 이제는 사모가 되었고 그런 명칭을 받게 되는 것인데, 그러니 사모님은 교회에서 집사도 아니요, 권사도 아니요, 전도사도 아니요, 아무런 직분이 없습니다. 직분이 직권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사모님은 가정에 목사님에 대해서 잘 섬기고 보필하는 그것입니다. 그밖에 없습니다. 그밖에 없는 데다가 사모님이 교회에 이것저것 손대고 혀대고 그렇게 하니까 성도들이 싫다 이거죠. 사모는 사모로서 본분을 감당하면 되는 것이지 왜 자기가 저렇게 이것저것 금나오라 은나오라 뚝딱뚝딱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모의 위치만 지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모의 위치를 지키지 아니하고 온 교회에 이것도 저것도 그렇게 뭐 간섭하고 이래저래 자꾸 이끌어 나가려 그러면은 교회는 은혜스럽지 못한 것은 당연하겠습니다. 그래서 사모의 위치를 지키라 이겁니다. 자리를 지키라 이겁니다. 그래서 왜 사모가 목사님 곁에 서서 장, 저, 당회원들 곁에 서서 그렇게 인사를 받고 주고 하느냐 이겁니다. 그럼 또 어떤 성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사하는데 무슨 뭐 그렇게 따지고 그렇게 할 게 뭐 있느냐. 당연히 인사는 해야지. 그게 인간의 그 참 서로의 정의가 오고 가고 하는 것인데 그것 가지고 말할 거 뭐 있느냐 이럽니다. 그렇지만 사모에 대한 평판이, 비판이 더 소리가 높다는 것. 그걸 아시고 이제 사모님은 사모님의 위치에서 교회 생활, 가정생활 해야 되겠다는 것인데, 그러면 이렇게 말할 것 같으면은 사모님은 아무것도 교회에서 못하고 그저 가정에 목사님만 잘 섬기고 교회에 와서는 예배에 참석만 하고 쪼르륵 집으로 돌아가는 것, 그밖에 없지 않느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통례적으로 생각할 때 뭐 그밖에 없습니다. 해야 될 그밖에 없습니다. 다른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사모님이 일거리를 찾으면은 일거리가 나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사모님 참 어렵고 힘듭니다. 성도들이 좀 잘 이해해주고 돌봐줘야 됩니다. 사모님이 속상할 일이 얼마나 많으며 사모님의 속을 후벼 파고 긁어내고 찌르고 하는 그런 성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고 괴롭고 안타깝고 눈물 나는 것이 사모의 직분입니다. 이러한 사모님에게 좀 위로 격려해 주시면은 좋은 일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사모님 잘 좀 돌봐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아, 이 사모 한때는 너무 괴롭고 너무 어렵고 힘들고 눈물 나와서 복음성에 이런 가사가 있었다는 것을 압니다. 무슨 가사냐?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오늘 이, 이 찬송이 요즘 와서는 찬송가에도 올라와 있죠. 자, 그래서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이 글귀를 갖다가 사모님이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부름받아 나선 인연 <laughs> 그더랍니다. 참 슬픈 사연의 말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답답하고 괴로워서 자기 자신을 혹평해서 부름받아 나선 인연, 사모년. 우리 성도들은 이 사모의 마음을 좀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위로할 줄 알아야 될 줄 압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 사모, 대단한 기세를 가지고 군림하는 그런 사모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느 서울 대형교회 목사님 사모, 담임 목사님 사모님이 한번 교회 안에 있는 목회자를 다 불러 모으면은 목회자들이 마음이 두근두근 한답니다. 오늘 무슨 말이 나올까 걱정스럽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사모님이 부목사님의 뺨까지 때렸던 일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사모님입니다. 정말 갑질을 해도 보통 갑질이 아닙니다. 대단한 사모님이었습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님 사모님을 어떻게 부르느냐? 그 목사님 사모님은 왕사모라고 부른답니다. 왕사모. <laughs> 말만 들어도 이상한 용어이죠. 왕사모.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갈 것은, 이게 사모라는 이름이 언제부터 있었느냐? 언제부터 있었느냐? 그것이 궁금해서 자료를 찾아봤답니다. 그 자료를, 자료를 찾는 것이 천구백이십 년에서, 천구백이십 년에서부터 자료를 검색하는 결과 여기에 신문사가 한 곳도 아니요 몇 군데가 거기에 달라붙어서 어, 조사를 해봤는데, 경향신문, 동아일보, 한겨레신문, 매일경제신문 이렇게 여러 신문사에서 자료를 찾아보려고 이십 년도부터 훑어 내려 올라왔는데 없더랍니다. 그 자료가 없, 없대요. 그런 가운데서 이제 경향신문에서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삼십일 날 목사의 아내를 사모라고 명칭하는 그런 칭호가 신문에 실렸다고 그럽니다. 뭐 그 이후 예전부터 사모라는 말은 있었죠. 많이 그렇게 불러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국어 대사전에도 볼 것 같으면은 처음에 없어서 이 사모라는 용어가 없었는데 후일에 얼마 지나서 사모라는 것은 상사의 부인이다. 아, 그렇게 나와 있답니다. 상사의 부인이다. 그러다 요즘은 또 달라졌겠죠. 그래서 이 사모에 대해서 이래저래 이야기거리가 많습니다만은, 우리는 여하튼 이 사모님에 대해서 우리는 새로운 것을 알아야 되고 또 새롭게 뭔가 대해야 되고, 사모님 자신은 내 자신이 어떻게 처신해야 되겠다는 그런 각오가 있어 일어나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언제까지고 반목질시하는 그런 관계가 있어서는 교회가 은혜스럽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사모님들에게 이렇게 제안합니다. 무엇이냐? 사모의 먼저 의무는 뭐냐? 건강을 돌봐라. 건강. 사모가 건강하지 않으면은 교회가 은혜스럽지 못하다는 것. 그래서 사모님은 일반 성도들보다도 더욱더 건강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사모가 건강해야 성도들을 돌보고 성도들을 방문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지, 성도들이 사모를 돌보러 오고 성도들이 사모 입원해 있는 병원에 심방을 가고 이렇게 되어지면은 좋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모는 첫째, 건강해라, 건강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무엇이냐? 이 두 번째가 존경받을 그런 최고봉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것인데, 이거 잘하면은 남편 되는 목사님에게도 얼굴에 빛이 나게 되는 것이고, 교회는 교회대로 역사가 일어나고 모든 성도들에게는 결심과 각오를 줄 수 있는 그런 일인데, 이것이 뭐냐? 이것이 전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모님은 교회에 아무 직능, 직능, 직분이 없습니다. 무엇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사모님은. 직분에 있어서도 어떻게 불려야 된다는 것도 없습니다. 다만 내려오는 그 전통에 있어서 사모라는 그 이름, 목사의 아내에게 사모라는 이름 명칭을 불러 내려왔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목사의 아내는 사모님이라고 교회에서 부른 것이 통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사모님 자신이 이제 일거리를 만들어야 됩니다. 만드는 데 있어서 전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목사님을 위해서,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전도를 해야 됩니다. 전도를 하면은 사모님 자신도 영적으로 많은 성장을 가져오게 될 것이요, 또 목사님은 목사님대로 많은 유익을 가져오게 될 것이요, 교회는 교회대로 부흥하고 왕성하게 되니까 성도들에게 자각심을 주고 힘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모님이 전도를 해서 부흥이 되어지면은 그때는 어느 누구도 사모님에 대해서 뭐 인사한다 안 한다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왜 간섭하느냐, 간섭하지 마라, 아무런 여기는 상관이 없으니까 나가세요, 떠나세요, 이렇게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전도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전도를 하세요. 근데 전도를 하는데 그것이 어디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는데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거기에 말씀이 나옵니다. 너희가 성령의 권능을 받으라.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랬습니다. 성령이 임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권능이 와야 전도가 됩니다. 뭐 전도한다고 이래저래 온갖 수단 방법 다 지어보고 또 사용해 보았습니다. 뭐 가정 가옥 호호 방문하면서 아파트 방문에는 똑똑해서 문을 열어주거든 먼저 발부터 딱 열어. 발부터 문에 딱 열어놓고 닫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고 전도해라. 뭐 이런 말까지 그런 일들까지 하고 있었잖아요. 요즘은 그런 건 못합니다만. 그래서 전도는 성령이 임재해야 됩니다. 성령이 임재하지 않는 가운데서 전도 한다고 해봐야 본전하면 잘하는 겁니다. 뭐 이것도 투자하고 저것도 투자하고 이래저래 시간으로 뭐 물질로 투자 많이 해봤지만 하고 나면은 원위치. 그러는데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시면은 전도가 된다. 이 말, 이 말씀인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목사님, 권능이 그게 어디 쉽습니까? 권능, 그거 어렵습니다. 안 됩니다. 그럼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권능이라 그러면은 주님의 권능, 하나님의 권능은 이 원수마귀 사탄아 물러 떠나갈지어다 그러면은 사탄이 발발 떨면서 아이고 이 집에 참 내가 오래 있을라 그러는데 할 수 없이 나가야 되겠네. 나가 쭉 나가고 온전한 사람 되고 그런 권능, 이것도 권능입니다. 권능.
병자가 앞 아래 누워서 끙끙거리고 있을 때 문밖 출입도 못하고 있는 병자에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병마는 물러 떠나갈지어다. 그러니까 벌떡 일어나서 할렐루야 하면서 야단치기는 그런 그 권능입니다. 권능. 그런데 사람들은, 성도들은 이것만 권능인 줄 알고 여기에 집중되어 있다 말입니다. 그거 못하면은 권능이 없다 이겁니다. 그게 아닙니다. 잘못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권능, 권능. 이것은 내가 죄를 이길 수 있는 것도 성령의 권능입니다. 죄를 잘 판단할 수 있는 것도 성령의 권능입니다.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 것, 이거 성령의 권능입니다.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던져서 이, 저, 어, 던질 수 있는 이것 성령의 권능입니다. 나를 해치려는 자에게 축복을 빌어주는 이것도 성령의 권능입니다. 성령이 임하셔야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 이 성령의 권능 받으면은 내가 전도할 때 전도받는 그 사람이 마음이 뜨거워지고, 아이고 회개가 일어나고, 아이고 담배 이제부터 안 피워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교회 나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뜨거워지고 무언가 결심이 서고 눈물을 흘리려고 이러한 것, 이거 성령의 권능입니다. 병 낫고 귀신 따라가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방편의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우리 사모님들 전도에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는 자녀 교육을 잘 시켜야 됩니다. 자녀 교육. 자녀 교육을 잘 시키지 못하면은 교회에 큰 문제가 일어납니다. 아주 아름답지 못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성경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도 말씀이 나옵니다만은 마땅히 행할 일을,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랬습니다. 그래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 교육에 실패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의 가정, 사모님이 가르치는 그 자녀가 탈선하고 이게 잘못 길을, 잘, 잘못되는 길을 걸어간다면 야단입니다. 우리는 거슬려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저 구약의 엘리 제사장을 봅니다. 엘리 제사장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두 아들이 무슨 자라 그랬느냐? 불량자라 그랬습니다. 불량자. 오늘의 사모님의 아들이 불량자가 되어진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비방거리가 되어지고 사모님은 찢은바탕이 되어져 버리고 목사님은 어깨가 축 늘어떨어진 가운데서 교회에서 오래 목회 못합니다. 곤합니다. 괴롭습니다. 그러므로 자녀 교육에 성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사모님은 사택을 개방해야 됩니다. 사택을 개방해서 성도들이 마음껏 마음대로 올 수 있는 시간에 들어와서 사모, 이 뭡니까? 사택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오늘의 그 말씀을 보면은 이십육 절에 그 말씀이 나오는데 이십육 절에 보면은 아볼로, 아볼로 성경을 잘 알지 못하는 아볼로를 데려다가 성경 공부를 시켰다는 말씀이 이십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택은 철옹성이 되면 안 됩니다. 철옹성이 되지 말고 문을 활짝 열어놓고 성도들을 맞이하는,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가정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개방을 해야 돼요. 일 년 내내 가도 사택에 드나드는 사람 없다면은 그 교회에 암울합니다. 흑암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안 좋습니다. 우리 성경에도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이하에 보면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형제들이 목사님의 가정에, 사모님의 집에 거기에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그런 교회 성도들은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막아버리고 철옹성을 만들어 놓고 사택에는 금송아지가 있는지 은송아지가 있는지 굶고 있는지 쌀이 넘치고 있는지 그건 모르는 그런 가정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모님들이 교회에서는 직능도 없고 직분도 없습니다. 오직 하늘 임무, 직능, 직무, 직무는 목사님 한 분 잘 모시는 것, 이것밖에 없다는 것인데 총회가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뭐 이때까지 전통적으로 그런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다 부숴버리고 부숴버리고 이제는 내가 새롭게 뭔가 사모님이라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 전도에 열심하고 자녀 교육을 하고, 자녀 교육에 또 한 말씀 드릴 것 같으면은 자녀 교육의 아이들이, 목사님 가정의 아이들이 장로님 가정에 또래가 있는데 그 또래하고 놀면서 목사님의 아들이 무슨 말을 했느냐? 야, 우리 아버지는 이 교회에서 최고야. 제일 높아. 그러니까 장로님의 가정의 아들이 한다는 말이, 아, 그러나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목사님의 월급을 준다더라. 그럼 월급을 주는데 말 안 들으면 월급도 없다더라. <laughs> 이래 되면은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 말이 아이들의 두뇌에서 나왔습니까? 분명히 가정의 교육적인 그 부모, 원천이 되는 그 부모, 부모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상황에 교육을 시킨다면은 불행하기 짝이 없어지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 새로운 각오 가지고 새 생활을 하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 우리 그래서 목사님의 이름과 사모님의 이름이 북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이름과 같이 한 번도 아니요 몇 번이고 교회의 이름에서 다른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릴 수 있는 좋은 소문난 그러한 목사, 사모 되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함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